여러분들은 이 발자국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미국의 우주비행사 닐 암스트롱이 달 표면에 남긴 발자국이다. 이 발자국은 1969년 7월부터 약 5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보존되고 있다고 한다. 달에서 발자국이 오랫동안 보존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풍화와 토양에 관련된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와 봤어요. 지구에서는 우리가 발자국을 남겼을 때 오래 가지 않아 지워지기 마련인데 달에서는 발자국을 남겨도 그대로 보존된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바로 풍화에 대해서 알아보고 난 후에 지구와 달의 차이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풍화에 대해 알아보자. 풍화는 암석이 깨지거나 부서져 돌조각, 모래, 흙 등으로 변하는 현상이다. 왠지 이 현상을 앞에서 배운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앞에서 암석이 깨지고 부서져 운반되면 퇴적물이 된다고 했는데 이때 깨지고 부서지는 현상을 풍화라고 하는 것이다. 자연에서는 여러 가지 풍화작용이 있다. 먼저 물에 의한 풍화작용이다. 암석에는 틈이 많이 보인다. 이 틈으로 물이 스며들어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한다고 생각해보자. 물은 얼렸을 때 부피가 증가한다. 페트병에 물을 넣고 얼렸을 때 아랫부분이 볼록해지는 것을 보고 알 수 있다. 따라서 물이 얼었다 녹는 과정을 반복하면 틈이 커졌다 작아졌다를 반복하다가 암석이 부서지게 되는 것이다. 다음은 공기에 의한 풍화작용이다. 공기 속 산소가 암석의 철 성분과 반응하여 붉게 변하게 되는 것이다. 이 과정에서 약화된 암석의 표면이 부서지기도 한다. 이를 산화작용이라 하는데 철이 녹쓰는 것과 같은 원리이다. 다음은 생물에 의한 풍화작용이다. 나무의 뿌리가 자라나면서 암석의 틈을 통과할 수도 있다. 이 과정에서 암석의 틈이 점점 벌어져 부서지기도 한다. 그 외에도 이산화탄소가 녹아있는 물에 의해 석회암이 녹아 석회동굴을 만들기도 한다. 이렇게 암석이 오랜 기간 동안 풍화를 받으면 흙이 되는데 이를 토양이라고 한다. 여기서 토양은 나뭇잎, 동물, 식물이 썩어 만들어진 물질도 포함한다. 토양이 만들어지는 데는 매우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이 과정을 간단하게 살펴보자. 처음엔 암석이 지표에 드러나면서 풍화에 의해 작은 알갱이로 부서진다. 이 알갱이들이 다시 풍화되어 더 작은 알갱이로 부서져 모래와 진흙이 된다. 이 모래와 흙이 물에 녹아 아래쪽으로 이동하여 새로운 층을 형성한다. 이렇게 토양은 오랜 시간에 걸쳐 여러 개의 층으로 나누어지게 된다. 오랜 시간에 걸쳐 만들어진 토양은 식물의 생장을 도울 뿐 아니라 삶의 터전을 제공하는 등 우리에게 중요한 요소이다. 여기까지 풍화와 토양에 대해 배웠다. 그렇다면 지구와 비교했을 때 달은 무엇이 다를까? 그렇다. 풍화작용이 일어나지 않는다. 풍화작용에 필요한 물, 공기, 생물 등이 없기 때문에 발자국을 남겨놓아도 깎이거나 부서지지 않고 보존되는 것이다.
이 행성은 화성이다. 과연 화성의 표면이 붉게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건 역시 산화에 의한 풍화 현상이다. 화성의 대기에도 약간의 산소가 존재한다. 이 산소가 화성의 표면에 있는 철성분과 반응하여 붉게 변하게 된다. 네, 오늘은 풍화와 토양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이번 시간을 통해 오랜 기간 걸려서 만들어진 토양에 대해서 알고 토양은 우리에게 삶의 터전을 제공한다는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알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간 내용 꼭 잊지 말고 복습까지 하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